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주요 뉴스입니다. 당진 송전선로가 송출 루트가 없어 최악의 경우 발전소가 준공되더라도 가동하지 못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최근 담양의 한 펜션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펜션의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당진지구협의회는 동절기를 맞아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서울국제센터에서 재경당진 향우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국민강사 김미경이 꿈을 주제로 행복 아카데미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세계 아동학대 예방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삼농 혁신을 위한 강소농 육성 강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외자 유치를 위해 미국 방문길에 오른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두 번째 투자 유치 낭보를 전해왔습니다. 불법 중국어선 두 척이 또다시 태안 앞바다에서 나포됐습니다. 충남도가 당진시의 고도기술 보유 글로벌 기업 투자 유치를 성공시켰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당진 송전선로가 송출 루트가 없어 최악의 경우 발전소가 준공되더라도 가동하지 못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최소 오 년 동안이나 이 같은 상황이 발생할 전망인데 동서발전은 일 호기에서부터 팔 호기와 함께 발전량을 조절해 송출한다는 계획이지만 절대적인 송출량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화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 준공을 앞둔 당진 구 십 호기가 송출 루트가 없어 전력을 송출하지 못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약 삼십삼 킬로미터 구간의 삼백사십오 킬로와트 송전선로 보강 계획이 전기위원회의 재정 결정으로 일단락됐지만 전력 송출을 둘러싼 문제점은 여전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발전소가 준공되더라도 가동하지 못하는 상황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보상비 포함 칠천억 원에 이르는 건설 비용을 놓고 팽팽하게 대립했지만 한전과 동서발전이 각각 반반씩 부담하기로 의결됐습니다. 삼백사십오 킬로와트 송전선로는 에스케이가스가 인수한 동부발전 당진도 이용하기 때문에 에스케이가스 측에서 동서발전의 비용을 일부 부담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문제는 전력 송출 부분입니다. 동서발전의 당진 구십 호기는 내년에 준공됩니다. 반면 한전의 건설 계획상 삼백사십오 킬로와트 송전선로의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입니다. 계획대로라면 당진 구십 호기가 준공되더라도 발전한 전력을 송출할 길이 없어 삼백사십오 킬로와트 송전선로가 완공될 때까지 최소 오 년은 놀려야 합니다. 최근 송전선로 건설 사업과 관련한 지역 주민의 반대가 거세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오 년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동서발전은 기존의 당진 일에서 팔 호기와 함께 발전량을 조절해 송출한다는 계획이지만 절대적인 송출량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이화정입니다.
최근 담양의 한 펜션에서 화재가 발생해 무려 열 명의 사상자를 냈는데요. 펜션이 화재에 취약하다 보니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이화정 기자입니다.
지난 십오일 담양의 한 펜션에서 화재가 발생해 투숙객 열 명이 사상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진의 펜션 역시 화재에 취약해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연이어 이어져 있는 펜션들. 당진은 관광지가 많다 보니 왜목마을을 중심으로 펜션과 민박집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화재가 발생한다면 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최근 펜션 화재 사고가 불거지다 보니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충남도는 십구일부터 다음 달 오일까지 열다섯 개 시군을 소방서와 함께 충남 지역 펜션 민박지 등에 긴급 안전점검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충남도 내 시군, 읍면동과 유관기관 등 인력을 활용해 관련 시설의 무허가 무신고 등 불법 시설을 중점적으로 봅니다. 점검 때는 누전 차단기 등 전기시설의 정상 작동 여부와 전기기구 접지와 케이블 상태 등 전기 화재 가능 여부, 가스 설비와 배관가스가 새는지 등을 살핍니다. 소방 관련 부서는 해당 시설 내 소화기와 단독 경보형 감지기 비치 여부, 대형 펜션 등 면적별 소방시설 적용 등 안전관리 전반을 점검합니다. 가벼운 위반 사항은 그 자리에서 손질토록 하고 중대한 위험 요인은 이용 금지와 책임 공무원의 지정관리 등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이끌게 됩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이화정입니다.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따뜻한 이웃의 정을 확인할 수 있는 행사였는데요. 현장에서 오다솜 기자가 전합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당진지구협의회는 지난 십구 일 동절기를 맞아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쌀쌀한 날씨였지만 모두들 정성껏 김장김치를 담급니다. 주위에 어려운 이웃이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마냥 즐겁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모르지만 하지만 정성은 아주 듬뿍 담았습니다. 혹 맛이 없더라도 우리 정성을 이해해 주시고 맛있게 드셨으면 아주 고맙겠다는 생각 듭니다. 고맙습니다.
김장 나누기 행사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외계층 세대에게 따뜻한 이웃의 정을 나누기 위한 것으로 매년 추진되고 있는 행사입니다. 한편 당진 시민과 적십자 봉사원 구십여 명이 직접 담근 김장김치 삼천 포기는 관내 독거노인과 저소득층 사백 세대에게 전달됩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오다솜입니다.
재경당진 향우회원들이 정기총회에 모두 모였습니다. 정치인과 법조인, 언론인과 예술인 등 각계각층에서 굳건히 자리를 잡고 활동하고 있는 향우회원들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도우며 고향의 정을 쌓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천구백오십칠 년 창설된 이래 오십칠 년간 지속적인 발전으로 출향인 상호 간의 친목과 우의를 다지고 있는 재경당진 향우회가 서울국제센터에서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정기총회에는 최영일 향우회장을 비롯해 당진 향우회 회원들과 김홍장 당진시장, 이재광 당진시의회 의장과 당진 지역 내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친목을 다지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재경당진 향우회에서 활동하는 회원들은 정치인과 법조인, 언론인과 예술인 등 각계각층의 굳건히 자리를 잡아 활동하고 있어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돕고 즐거운 일은 축복하며 고향의 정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한편 재경당진 향우회는 당진의 발전에 앞장서고 있으며 의료봉사와 향우들의 특별 강연도 열어 후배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특유의 재치 넘치고 날카로운 화법을 통해 국민 강사로 등극한 김미경 강사가 드림온 당신의 꿈을 켜라를 주제로 문예의 전당을 찾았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자기 자신으로 규정하고 자신의 꿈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 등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서 오다솜 기자입니다.
요즘 스타 강사로 꼽히는 김미경 씨가 지난 십구일 오후 두 시 당진 문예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열린 제백사십 회 당진 행복 아카데미의 강사로 나서 당진 시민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연세대학교 작곡가를 졸업하고 현재 더블유인사이츠 대표를 역임하고 있는 김미경 강사는 케이블과 공중파 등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도 참여한 스타 강사입니다. 김미경 강사는 이날 당진 행복 아카데미에서 드림온 당신의 꿈을 켜라를 주제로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자기 자신으로 규정하고 자신의 꿈을 위해 삶을 살아가는 방법 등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편 올해 마지막 행복 아카데미는 오는 십이월 십구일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방송인 허참을 초청해 세상 사는 이야기를 주제로 특강이 열릴 예정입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오다솜입니다.
여성 세계 정성기금에서 매년 십일월 십구일을 세계 아동학대 예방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예방의 날을 맞아 당진시에서도 아동학대 예방 행사가 열렸습니다. 화면에서 보도합니다. 당진시는 아동학대 예방의 날을 맞아 아동학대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제고하고 아동학대를 예방하기 위해 예방의 날 행사를 열었습니다. 당진시청 로비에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어린이집 교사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일반 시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예방의 날을 맞아 아동학대 조기 발견 협력체계 구축 선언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아동학대 예방의 날은 지난 이천 년 아동학대 문제를 부각시키고 효과적인 예방 프로그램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여성세계정상기금에서 매년 십일월 십구일을 세계 아동학대 예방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작지만 강한 농업, 강소농으로 당진의 농업이 새로운 희망을 열어갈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개발을 통해 경영 혁신을 추구함과 동시에 삼농 혁신을 위한 강소농 육성 강화 교육이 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에서 전해드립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천십사 강소농 육성 당진시 농업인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농업 경영체 스스로 꿈과 비전을 갖고 끊임없는 역량 개발을 통해 자율적인 경영 혁신을 추구하는 농가를 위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약점을 강점으로 탈바꿈시키고자 교육이 열렸습니다. 이날 교육은 변방에서 중심으로와 삼농 혁신의 이해, 이류는 강구하고 일류는 이야기를 만든다라는 주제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한편 김홍장 당진시장은 기존의 경영 방식만을 고집하지 말고 농업의 여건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강소농의 실천 의지가 중요하다며 앞으로도 계속 현장에서 배우고 실천하는 강소농으로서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농업인이 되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신지입니다. 외자 유치를 위해 미국 방문길에 오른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방문 닷새째인 십구 일 두 번째 투자 유치 낭보를 전해왔습니다. 보도에 오다솜 기자입니다.
안 지사는 현지 시각으로 지난 십팔 일 미국 일리노이주 샴페인에서 사이러스 앤드파크 대표와 김시석 나노씨엠에스 대표, 김대흥 천안시 산업환경국장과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엠오유에 따르면 앤드파크와 한국의 나노씨엠에스는 오십 대 오십 합작법인을 설립하고 내년까지 백사십억 원을 투자해 천안 오 산업단지 외국인 투자지역 일만 제곱미터의 부지에 특수조명기구인 플라즈마 램프 생산 공장을 설립합니다. 두 기업의 이번 합작 사업은 앤드파크가 플라즈마 램프 관련 원천 기술을 제공하고 나노씨엠에스가 특수 형광물질을 공급해 램프 등을 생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편 도는 합작법인의 투자가 계획대로 진행되면 도내에는 향후 오 년간 매출 천오백억 원, 고용 육십 명, 생산 유발 효과 이천팔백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칠백사십억 원 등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에 이어 불법 중국어선 두 척이 또다시 태안 앞바다에서 나포됐습니다. 이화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태안해경은 지난 십육 일 불법 중국어선 두 척을 검거한 데 이어 십팔 일에도 불법으로 조업하던 중국어선 두 척을 나포했습니다. 태안해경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열 시경 중국 선도선적 쌍타망 어선 두 척이 허가 없이 조업을 하다가 태안해경에게 포착돼 수차례 정선 명령에도 불응하며 도주하다가 한 시간 삼십 분간의 추격 끝에 검거됐습니다. 이날 나포된 불법 중국어선은 고속단정의 접근을 방해하기 위해 현측에 뾰족한 쇠창살 수십 개를 꽂고 그물을 높게 설치한 상태였으며 도주 중에도 쇠창살과 그물을 추가로 설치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태안해경은 단속 과정에서 고속단정의 현측 방연대가 쇠창살에 뚫려 구멍이 나고 뜯겨지는 피해를 입었으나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검문 검색 결과 이들은 우리 해역에서 멸치 약 십삼 톤을 불법으로 포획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태안해경은 이날 납포한 중국어선 두 척을 신진항으로 압송해 선장 등을 상대로 불법 행위 경위를 조사한 뒤 관련법에 의거해 처벌할 방침입니다.
충남도가 당진시의 고도기술을 보유한 글로벌 기업 투자 유치를 성공시켰습니다. 이 기업은 철강 공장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을 정제해 고순도 철강 분말을 제조하는 회사인데요. 당진에서 연간 육십만 톤을 생산해 기대 효과가 매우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세한 내용 오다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남도가 지난 십칠 일 고도기술 보유 글로벌 기업 투자 유치에 성공하며 민선 육 기 첫 외자 유치에 결실을 맺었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이날 미국 위스콘신주 오크크릭에서 아미란 비지아이알 회장과 김덕주 당진시 경제산업환경국장과 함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엠오유에 따르면 비지아이알은 내년까지 이곳에 육백오십억 원을 투입해 송산 이 일반 산업단지에 칠만여 제곱미터의 대규모 철강 분말 공장을 설립합니다. 비지아이알은 초고압 철입자 분쇄 및 정제 처리 원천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철강 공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을 정제해 고순도 철강 분말을 제조합니다. 이 기업은 당진 공장에서 연간 육십만 톤의 철강 분말을 생산해 현대제철이나 동국제강, 한국철강 등에 납품할 계획입니다. 한편 도는 비지아이알의 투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경우 도내에서 오 년 동안 칠천육백억 원의 매출과 고용인원 팔십 명, 생산 유발 효과 일조 칠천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삼천팔천억 원, 사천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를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오다솜입니다.
충남 지역 단신 뉴스 짚어보겠습니다. 서산시는 개인정보 불법 유출 근절과 예방을 위해 다음 달 말까지 개인정보 대청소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시민들의 개인정보 보호의식을 고취하고 사업자 등이 수집한 개인정보의 안전한 관리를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어 개인정보 취급이 많은 은행과 마트, 병원 등 이백 곳을 대상으로 개인정보 준법 서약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홍성군은 본격적인 겨울 추위를 앞두고 저소득층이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동절기 저소득 주민보호 종합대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에 따르면 이달부터 내년 이월까지 주민생활과 직결되는 재난재해 대비 안전관리 강화와 따뜻한 겨울 보내기 등에 대해 세부 대책을 수립해 동절기 저소득 주민보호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한 유관기관과의 협조를 통해 안전점검을 실시해 주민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태안군이 보행자 중심의 벽면형 도로명판을 설치해 좁은 골목길에서도 위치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태안군은 언제 어디서나 지역 주민과 방문객이 도로명 주소를 활용해 쉽게 위치를 찾을 수 있도록 태안군 내 좁은 골목길 백구십삼 개소에 벽면형 도로명판을 설치했습니다. 군은 그동안 주요 도로의 전주와 가로등에만 차량용 도로 명판이 설치돼 있어 골목길 등에서는 위치를 찾는 데 불편함이 발생함에 따라 보행자 중심의 도로 명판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당진 소방서는 내달 이일까지 일일구 안전센터 및 구조구급센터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전술훈련평가를 실시합니다. 소방전술훈련평가는 각종 재난 현장에 맞는 탄력적인 현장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능력 있는 소방관을 양성하고자 자체 훈련을 통해 습득한 소방 전술 능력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이번 평가에서는 인명구조와 구급장비 조작훈련, 공기호흡기 조작훈련 등 열 가지 항목으로 평가가 진행됩니다. 충남도는 도와 시군 갈등관리 담당 공무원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사 갈등관리 관계관 워크숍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도와 시군의 사업부서 갈등관리 담당 공무원이 갈등 해결을 위한 유사 모델을 적용해 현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을 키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워크숍은 도 갈등 관련 조례 개정안 설명에 이어 이천십오 년도 정부 합동평가 대비 우수 사례 발굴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도 하늘은 내내 맑아서 쾌청하겠습니다. 다만 어제보다 아침 공기가 더 차가워졌는데요. 낮엔 햇살이 비추면서 대부분 십삼 도를 웃도는 기온 보이겠습니다. 오늘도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벌어지면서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데요. 특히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지역별 날씨 보시겠습니다. 당진과 태안 지역 아침 최저기온 이 도로 떨어졌다가 한낮 최고기온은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아산, 예산, 천안 지역 최저기온 영 도, 최고기온 십삼 도 예상되고요. 청양 지역은 최저기온 영하 이 도까지 떨어졌다가 최고기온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금산 지역 최저기온 영하 이 도, 최고기온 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이번 주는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조금씩 오르겠는데요. 다만 메마른 날씨도 계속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